자, 안녕하세요. 더블제이입니다. <laughs> 자, 이번에 어, 엠포를 협찬받았어요. 예. 그 시청자분 중에 한 분이 엠포를 갖다 주셔가지고 영 점 오칠 버전에도 엠포가 있다, 아, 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, 예. 아마 엠포를 처음 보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. 이게 일단 엠포 기본이고요. 탄창은 그 어그 탄창, 원래 이제 엠포 탄창인데 요즘 엠포가 잘 안 나오니까, 예. 커플 탄창, 커플 탄창을 끼고요. 이거 말고도 이제 삼십팔 탄창도 따로 있긴 있는데 그거는 요즘에, 그거는 요즘에 또 안 보이고, 이게 엠포 외관은 이렇게 돼 있고, 자, 일 인칭으로 봤을 때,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, 네. 네, 한번 겨, 한번 써볼게요. 엠포. 엠포 소리가 좋아요. 예, 아, 좋습니다. 와, 대박. 자, 여기다가 이제 뭐 길리랩이라든지 소음기를 달 수 있는데, 소음기 같은 경우는 이것도 이제 헬추에서 나오는 거, 배들리 데미지 됐네. 어쨌든 이거는 이제 한 발, 한 발씩 쏴볼게요. 한 발씩. 네, 이런 소리가 나고요. 어, 그, 그동안에 요즘에 이제 에이케이, 어, 칠십사, 에이케이엠을 많이 쓰잖아요. 그래가지고 지금 이게 반동이 되게 적어 보이는데 적은 거 맞습니다. 어코그도 사-, 착용할 수 있고요. 지금 현재는 버그 때문에 어코그를 착용해도 어코그 모-, 모습이 안 보이는데 자체는 그거랑 똑같습니다. 엠피파이브랑 똑같아요. 네. 어쨌든 총알은 오 점 오육 라운드, 어그랑 똑같은 탄창을, 아니, 총, 총알을 사용하고요. 같은 탄창을 쓰니까 똑같겠죠? 예. 어쨌든 영 점 오칠 버전에도 엠포가 있다는 사실. 감사합니다.